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뜨거운 여름과 함께하는 생방송 음악캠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다빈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음악 캠프가 여름 특집을 맞아서 이곳 시원한 캐리비안 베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와, 네. 와, 다빈씨, 이게 완전히 여름이에요. 지금 뭐 날씨가 살짝 뭐 그렇게 좋진 않지만 우리 좀 빨리 놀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성진 씨, 아주 멋있는 가수분들도 안 보고 혼자 놀러 간단 말이에요?
아니 뭐 얼마나 멋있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래요.
우선 성진 씨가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아름다운 여성분들의 새로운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요.
아니 그냥 누군데요, 그게.
네, 빅스타로 거듭나신 보아 씨, 그리고 새롭게 솔로로 변신하신 유진 씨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요? 아, 나 분위기 너무 좋겠다. 어,
네. 게다가 언제 봐도 귀여운 자두, 엔알지, 리치 씨, 정말 최고의 가수분들과 칠십오 분 동안 함께합니다.
네. 와, 진짜 나는 여기 꼼짝 말고 있... 여러분들도 여기 계속 계실 거죠? 나 계시답니다. 자, 그럼 유월 첫째 주 생방송 음악캠프 먼저 일 위 후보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이어 이 주 연속 일 위에 도전하고 있는 차태현 씨의 Again to Me가 올라와 있고요.
네, 그리고 테크노 댄스계의 지존이죠. 코요태의 비상이 새롭게 일 위에 도전합니다.
맞습니다. 오랜만에 정말 신나는 댄스 두 곡이 일 위 후보에 올라왔는데요. 누가 일 위를 차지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먼저 첫 번째 일 위 후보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위 후보, 잘생기고 멋있고 성격 좋은 이 남자 차태현입니다. Again to Me.